여섯 살 Ella의 그림교실. 안녕하세요, 엘라입니다. 예쁜 플라밍고 세 마리를 그려보겠습니다. 두 마리는 땅 물에서 거, 한, 물에서 있는 애고, 한 마리는 하늘이 날고 있는 애를 그려보겠습니다. 이젠 시, 시, 시작! 자, 그려보겠습니다. 플라밍고의 부리는 꺾어져 있어가지고 꺾, 꺾어져 있는 것처럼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엔 플라밍고의 얼굴은 한 이 정도의 크기를 그려주고요. 목은 길게 그려줍니다. 플라밍고 목은 왜 긴지 알아요? 왜냐면 플라밍고 목은 이렇게 길지만 이거를 먹이, 먹이 사냥으로 잘, 먹이 사냥할 때 잘 사냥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몸통은 이렇게 뒷부분은 조금 뾰족하게 해줍니다. 뾰족하게 해준 다음엔 이렇게 다리를 길쭉하게 그려줍니다. 다리는 플람, 플라밍고 목처럼 길게 그려주고요. 이젠 플라밍고 여기 날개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됐고요. 이제 뭐가 빠졌는지 아세요? 눈이 빠졌어요. 눈은 이렇게 동그랗게 해준 다음에 이 안에 동그라미 한 개 해주고요. 얘를 색칠해줍니다. 그럼 됐고요. 다른 곳에 플라밍고 한 명 더 그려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손까지는 너무 안 돼요. 우리 날아다니는 플라밍고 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 여기 이 플라밍고는 여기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정말 날개 같네요. 얘를 또 이렇게 그려주고 얘는 고개 숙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얼굴은 불이 가려도 돼요. 그리고 플라밍고 눈이랑 플라밍고 다리도 길쭉하게 그려줍니다. 길쭉하게 해준 다음에 날아다니는 플라밍고를 하늘에 그려보겠습니다. 날아다니니까 작게 그려주세요. 이 정도만. 이렇게 부리는 이 정도만. 그리고 얼굴은 이렇게 조금 작지만 반 크기만, 목은 이만큼만 이렇게 그려주고요. 얘보다 더 짧은 거는 왜 난지 알아요? 원래 얘보다 더 작게 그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플라밍고의 몸통이랑 좀 반같네요. 이제 지워, 여기는 잘못 그렸으니까 이렇게 지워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주고, 날개는 접혀져 있는 게 아니라 펴고 있는 걸 그려주겠습니다. 펴고 좀 얘네가 지금 한 타는 높이 날아가는 걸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해준 다음에 다리를 서 있는 게 아니니까 꼬불 이제 뒤로 길게 이제 펴져 있는 걸 그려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날고 있는 거. 이렇게 오리처럼 여기도 연결되어 있고요. 한 발 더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아니면 이렇게 납작하게 해주고요. 됐으니까 플라밍고 완성! 이번에는 예쁜 플라밍고를 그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굿바이.